개밥 아니야? 막 이런 느낌이었는데 싹 올립니다. 와, 이거 진짜 맛있다.
바위라고 하기보다는 거의 산입니다.
네, 보통 제가 전날에 남은 재료를 이용해서 다음날 라면을 끓이거나 아니면 어떤 요리를 하는데, 자, 오늘도 거기와 크게 다르지 않습니다. 어제 남은 재료를 이용해서 아침 요리를 할 건데, 오늘은 일반 그냥 라면이 아니라 유튜브에서 화제가 됐던 방법입니다. 저도 그 방법을 보고 괜찮을 것 같아서 시도를 해보고 나름대로 굉장히 맛있더라고요. 오늘은 마침 그렇게 재료가 딱 맞아떨어지게 남은 것 같아서 한번 시도를 해봅니다. 재료는 별거 없고요. 어제 남은 이제 채소들 잘게 썰었고요. 고추, 마늘, 양파, 밥이 한 그릇 있고요. 계란 푼 거, 즉석라면이 하나 있습니다. 방법은요, 즉석라면을 뜯습니다. 그리고 스프를 빼고요. 이 즉석라면을 봉지만 있는 곳에다가 옮깁니다. 안 나오네요. 안 나옵니다. 처음부터 안 나오는데 이게 시작부터 너무 어려운데? 네, 상당히 세게 쳐야 나옵니다. 이렇게 해서 비웁니다. 입구를 꽉 잡고 부숩니다. 자, 이렇게 해서 어느 정도 잘게 부숩니다. 자, 이제 부순 거를 아까 비운 이 즉석라면 용기에다가 다시 붓습니다. 다 부서진 즉석라면이죠. 여기다가 이제 아까 빼놨던 스프 있죠? 스프를 넣습니다. 잘 섞습니다. 스프를 잘 섞은 다음에 뜨거운 물을 붓는데요. 이제 불린다는 느낌으로 물은 적당히 부으면 됩니다. 라면 높이까지만 뜨거운 물을 채웠고요. 한쪽에 놔둡니다. 불리는 겁니다. 프라이팬에 불을 올리고 넉넉하게 두르셔야 됩니다. 아, 나는 기름기 싫어. 뭐 조금만. 그러면 망합니다. 넉넉히 두르시고요. 팬이 어느 정도 달궈졌고 기름도 달궈졌습니다. 자, 이 상태에서 먼저 채소를 볶습니다. 어제 남은 채소를 아낌없이 붓습니다. 후추를 좀 더 해주고요. 아직 끝난 게 아니기 때문에 채소를 완전히 볶을 필요는 없을 것 같습니다. 적당히 계란을 넣겠습니다. 계란 푸른 거예요. 푸른 거를 여기다가 쫙 뿌려서 스크램블 하는 것처럼 계란도 같이 볶습니다. 밥도 같이 넣고 볶는데요. 그리고 아까 불려뒀던 거, 시간상으로 따지면 한 1분 30초에서 2분 정도 불린 것 같습니다. 그것도 여기 같이 넣습니다. 처음에 저는 이 장면을 유튜브에서 봤을 때 놀랬어요. 솔직히. 저게 뭐지? 개밥 아니야? 막 이런 느낌이었는데 보이는 것과 다 만들어서 먹는 거는 완전히 다릅니다. 자, 붙거나 탈 수가 있기 때문에 아까 제가 처음에 기름을 넉넉히 두르라고 말씀을 드린 겁니다. 중간에 기름을 추가하면 눅눅해집니다. 숙소에 있는 주걱인데 스텐으로 만들어서 장난 아닙니다. 집에서는 절대 스텐 주걱을 하시면 안 됩니다. 어머니나 부인한테 등짝 맞습니다. 프라이팬 바닥 다 벗겨진다고. 아, 바닥 지금 엄청 긁히는 것 같지만 아닙니다. 이제 고도의 기술을 갖고 있기 때문에 제가 프라이팬에 상처를 입히지 않으면서도 잘 볶고 있습니다. 네, 이 정도면은 이제 다 볶아진 것 같습니다. 이제 정리를 해볼 시간이 왔는데요. 다 볶아졌으면 이제 불을 끄죠. 비워둔 용기가 있죠. 그 용기에다가 참기름을 넣습니다. 내가 먹고 싶은 양만큼. 참깨입니다. 참깨도 여기다 뿌립니다. 넉넉히 바닥이 안 보일 정도로 깔았습니다. 볶아놓은 밥을 여기에 넣습니다. 가능한 꽉꽉 채워 넣습니다. 최대한. 됐죠? 이 정도 꽉꽉 채운 다음에 이제 용기에다가 이것을 거꾸로 이렇게 부어버립니다. 이렇게. 이유는 아시겠죠? 왜 이렇게 엎어놨는지. 자, 이제 이거를 싹 올립니다. 자, 어떤가요? 완성됐습니다. 그럴싸한가요? 사정없이 먹어볼게요. 무슨 맛이냐 궁금하시죠? 저는 라면 스프 맛이 나고요. 채소하고 다 밥하고 볶았잖아요. 볶음밥 맛이 납니다. 김치볶음밥하고는 조금 다른데 간이 충분히 잘 된 야채 볶음밥 맛이 납니다. 참기름과 참깨를 엄청 많이 넣었죠? 엄청 고소함이 3배, 4배 배가 됩니다. 그냥 아침으로 먹기에는 부담이 없습니다. 엄청 맛있습니다. 그 요리를 못하는 똥손이라도 실패가 없을 것 같습니다. 아, 이게 왜 화제가 됐는지 이해가 좀 되네요. 근데 신기한 거는 라면은 어디 갔는지 라면의 느낌은 없습니다. 솔직히 그냥 볶음밥 같아요. 근데 분명히 라면이 부스러진 게 자세히 보면은 있습니다. 자, 오늘 아침도 성공을 했는데요. 이거는 조금 전에도 말씀드렸지만 초보자 상관없습니다. 무조건 성공입니다. 성공할 수밖에 없어요. 이 작은 게 아니어도 됩니다. 큰 거라도 상관없습니다. 큰 거면 이제 양이 좀 많아지겠죠. 자, 이 회사랑은 제가 관련은 전혀 없고요. 이거는 이제 짜장 즉석라면인데요. 이걸로 하셔도 또 다른 색다른 그 짜장볶음밥이 되겠죠. 가능합니다. 카레가 섞인 즉석라면이 있죠. 그러면 카레볶음밥이 될 겁니다. 김치가 들어있는 즉석라면을 이용하면 김치볶음밥이 될 겁니다. 어떤 즉석라면인지 내가 좋아하는 즉석라면을 갖고 와서 하시면은 그 맛이 납니다. 그게 메리트인 것 같아요. 자, 오늘 아침도 그럼 열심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와, 이거 진짜 맛있다.
보이는 곳은 영랑호입니다. 양양에서 집에 가기가 좀 아쉬워서 아이고 비만 맞고 제대로 바다 구경도 못하고 속초로 잠깐 올라와서 영랑호에 왔습니다. 예전에 와보고 오랜만에 와보는데 영랑호 중간에 이렇게 다리가 생겼네요. 예전에는 없었는데 반대쪽으로 건너갈 수도 있습니다. 영랑호도 원래 맑은데 비가 여기도 많이 와서 그런지 물이 좀 탁합니다. 네, 영랑호를 돌다 보면은 범바위라고 있습니다. 한번 얼마나 큰지 한번 볼까요? 바위라고 하기보다는 거의 산입니다. 바위가 엄청나게 크죠. 그냥 바위 위에서 고니로 보이는 애들이 일광욕을 하고 있네요. 영랑호에 와서 그냥 산책을 하고 오는 것도 좋지만은 이렇게 자전거나 이렇게 전동 바이크 같은 걸 빌려서 이렇게 시원한 호숫바람을 맞으면서 달려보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오늘은 전동 바이크를 빌려서 이렇게 한 바퀴 도는 중입니다. 자, 보시는 것은 영랑호를 주변으로 해갖고 숙박을 할 수 있는 집들입니다. 지금 보시면 알겠지만은 강원도 양양 쪽하고 속초 쪽에 산불로 인해서 그 집들이 소실됐습니다. 이거 오래되긴 했지만은 영랑호 주변으로 숙박을 할 수가 있고, 그리고 개인적으로는 숙박이 쉽지 않은 곳입니다. 연간이나 평생 회원권 같은 걸로 해갖고 멤버십으로 가입을 해야 숙박을 할 수 있는 곳인데 숙박하기가 어렵다는 얘기죠. 그래서 나름대로 view가 너무 좋고 그래서 영랑호 주위에 바로 있기 때문에 한 번쯤은 숙박해보고 싶은 장소였는데 이렇게 불에 타서 소실된 걸 보니까 좀 마음이 착잡하네요. 강원도 양양 여행, 이제 속초까지 들렸다가 이제 올라가면서 마지막으로 정리를 해봅니다. 이번 여행 첫 번째, 비가 겁나게 많이 왔다. 두 번째, 그래서 동해 바닷물이 서해 바닷물처럼 탁하고 더러웠다. 세 번째, 그렇지만 그래도 나름 재밌고 즐거웠다. 이번 여행 여기까지입니다.